기필코 스트링 머신을 사용하시는 배드민턴 그리고 테니스, 또 자존심 상하실 수도 있으니까 테니스 스트링 머신을 사용하시는 기필코 유저분들, 그리고 배드민턴 스트링 머신을 구입하셔가지고 기필코 스트링머신 유저로서 이렇게 활동하고 계시는 회원님들에게 제가 조금 또 다른 이야기 한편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스트링머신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 뭐 매일같이 저녁 새벽에 이렇게 문의 연락이 오는데, 거기 항상 여러분들 아 정말 머신 잘 사용하고 있다고, 너무 기분 좋게 잘 사용하고 있다고 이렇게 인사말부터 먼저 남겨주시는 분들도 많으셔가지고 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장사를 해서 돈을 버는 거지만 그래도 같은 값이면 내 고객들의 어떤 만족, 고객이란 표현 자체가 저는 별로예요. 왜냐하면 우리 만나면 되게 또 엄청 기분 좋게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어, 기필코님, 어, 기사장님, 어, 뭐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호감으로 알고 지내다 보니까 고객님이란 표현은 너무 이 층이 있는 것 같아 갖고 싫어요. 그래갖고 나는 그냥 누구누구님 이렇게 불러드려요. 그게 학교의 선생님이라 할지라도 선생님 이래 부르면 모르겠어요. 그게 제 자존심인지 모르겠는데 그분들도 그렇게 선생님이라고 대우받는 것보다는 친구같이 이렇게 동등하게 있어 주고 같이 함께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토요일인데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아침에 또 나와가고 일을 좀 해내 놔야지 다음 주가 또 수월하고, 여러분들 또 말씀만 안 하셔도 아우 뭐 기필코님 급한 것부터 쳐내놓고 제 스트링 머신은 천천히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어떻게 사람이 그렇겠어요. 얼마나 기다리시겠노 싶어가지고 주말에 조금씩 일을 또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요, 여러분 그 이제 스트링머신 구입하신 분들 어제 이렇게 전화 오셨는데 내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주변 사람들한테 좀 많이 작업해 주면서 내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좀 설렘을 선물하고 이런 거 좀 했습니까? 이렇게 존재감 좀 생기셨나요? 이렇게 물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아우 저희가 제 주제에 어떻게 어, 벌써 남을 걸 매주겠습니까? 저는 아직까지 저 혼자 것만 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와, 저는 그렇게 조장을 한다기보다는 훨씬 더 이렇게 풍성하게 즐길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주변에 어떤 그런 설렘을 또 선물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겸손하십니까? 너무 겸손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음, 어제 이제 연락 오신 내 그 회원님 한 분은 이, 내가 봤을 때는 거의 제 어떤 착각일 수 있어요. 이제 스트링머신을 워낙 많이, 이렇게 많이 이제 출고가 되다 보니까 어, 스트링머신에 대해서 일도 모르시는 분인데 불과 뭐 며칠 안 사용해보고 이제 벌써 이렇게 벌이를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면 어, 그에 대해서 이제 뭐라 말을 못 하는 거죠. 다 그 스트링 머신을 구입하고 나서 어떻게 활용할 건지 그거는 본인들의 어떤 선택이니까. 근데 제가 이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여러분, 이건 제가 더 말 팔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구입하신 분들 중에서 어? 나는 왜 이렇게 활용하거나 이런 더 즐거움이 있는데 이런 옵션 기능이 있었는데 이걸 왜 사용하지 못했을까 이렇게 느끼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채널이니까 또 쓸데없는 소리 엄청 덕지덕지 붙여갖고 해볼게요. 저기 뭐냐, 제가 여러분 술 좋아해요? 저 진짜 맥주 좋아해요. 그래갖고 이거 좋아하고 이제 오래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물건 주문하면서 <laughs> 만 원씩 더 넣더라고요. 편의점 가가지고 요즘은 만천 원 하지만 왜 세 개 맥주 네 캔에 만 원하고 구천 원하고 만천 원하고 이럴 때 있었잖아요. 그거 사 먹고 하라고 이렇게 친하게 이렇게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느 순간 이거를 먹다 보니까 더 풍미를 느끼고 싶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시죠? 이런 새로운 맛, 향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만들고 싶어지더라고요. 내가 그러니까 쓸데없는 짓이죠. 만약에 샀으면 또 우리 집 사람 막 완전 또 쌍심 지키고 난리 났겠죠. 그러다가 이제 뭐 엘지에서 뭐 홈브루인가 그거 이제 이래 직접 자기가 만들어 먹는 게 있어. 그거 한 백 한 삼, 사십만 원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나한테서 그보다 더 비싼 이백만 원 전후의 스트링 머신을, 자동 머신을 사시잖아요. 그리고 추역 머신을 사도 이제 거의 뭐 육칠십만 원은 넘어가니까 똑같은 거예요. 나도 누군가에게 내가 원하는 거 이걸 너무 누리고 싶고 즐기고 싶으면 그 돈을 지불하고 살 수밖에 없잖아요. 나도 일개 소비자에 불과하니까. 근데 그거 왜 사고 싶은지 아세요? 내가 먹고 싶어가지고. 그래, 물론 그것도 있겠죠. 근데 나 그거 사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그게 맥주가 나 정확하게 잘 몰라요. 뭐 한 보름 한 이십 일 돼갖고 이게 한 오 리터가 나오는가 봐. 그러면 그거 받아가지고 그 우리 집 주변에 이제 처제들이 있어요. 이제 큰 처제 있고 막내 처제 있고 우리 집 사람하고 자매들끼리 너무 이제 관계가 좋아가지고 이 으쌰으쌰 해갖고 같이 다 이렇게 공동 육아를 하는 거예요. 같이 이렇게 살면서. 그래갖고 형부 형부 이렇게 우리는 반말하고 지내는데 되게 편하게 나이도 이제 똑같거나 이러니까 먹여보고 싶은 거예요. 아, 이거 어때? 이러면 와 진짜 맛있다고. 또 여기 내 이렇게 명절만 되면 복권 사들고 오는 사람이 있어. 또 우리 회원 중에 완전 그 어떻게 보면 가족같이 지내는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도 한 병 주고 싶고, 그리고 주고 나서 이렇게 기다리고 싶은 거예요. 아, 너무 맛있더라. 또는 향이 엄청 특이하더라. 와, 이 그렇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뭔가 느껴보지 못했던 거, 조금 더 나로 인해 가지고 내 그 사람이, 내 주변 사람이 이 다 시절 인연이라고 우리가 언제까지 함께 이어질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이 사람이 정말 좋으면 조금만 더 이렇게 잘해주고 싶은 거예요. 내가 돈을 더 챙겨준다거나 이렇게는 안 되잖아요. 대신 나로 인해 가지고 내 주변에 좀 표현이 좀 거칠지만 내 주변에 붙어있던, 붙어있는 이 사람들에게 조금 더 뭔가 좀 더 이렇게 선물해주고 싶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선물해주지 못하는 그런 감성들, 어떤 설렘들, 새로운 어떤 느낌들, 그런 욕심이 솔직히 꽤 컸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런 감정 느끼시나요? 모르겠어요. 사는 게 너무 쪼달리고 살아가는 게 너무 치열하다 보면, 아, 씨, 내 살기 바빠 뒤지겠는데 내가 누구를 챙겨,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삶이 그러함에도 그냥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나로 인해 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즐겁길 바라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갖고 저는 주변 사람들이, 손님들이 오면 또는 통화를 하고 이러면 구입한 고객, 그 구입 전에는 내 이 사람이 내 손님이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내가 그렇게 목소리를 착 깔고 이거 여차하면 내 끊어야지 이런 식으로 상담을 하는 부분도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나 이러면 좀 밝은 모습을 되게 보여주고 싶어 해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좋은 기운을 느끼고 싶어 할까, 또 어떤 기대나 있고 나를 통해 갖고 조금이라도 좀 기분 좋은 에너지를 느끼시면 어, 나도 더 소중하게 챙김을 받을 것 같고 이 사람도 나로 인해서 좀 더 즐거우면 안 좋겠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내 스스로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에너지를 되게 깨끗하고 긍정적으로 이렇게 만들려고 애를 쓰는 그런 이유 중에 이런 것도 있는 거죠. 내가 이렇게 돼야지만 나도 사랑받고 그 안에서 또 내가 엄청 마음의 어떤 그런 만족, 심리적인 그런 게 다 있으니까요. 우리는 혼자 못 살잖아요. 그래갖고 스트링머신 사는 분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주변 사람들한테 어 뭐 내가 잘하지 이런 식으로 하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해주고 이러면 어? 야, 니 샵에서 그냥 매는 것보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내가 호감으로 생각하는 내 지인이 이렇게 작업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게 돈을 받든지 안 받든지 그건 후차 문제고, 그랬을 때 내가 피드백을 좀 더 살갑게 할 수 있고, 야, 이런 줄이 있는데 너 계속 안성탕면만 끓여 먹어봤지? 요 면 한번 볼래? 요 면으로 한번 오늘 스트로크 해볼래? 요 면은 신라면이야. 신라면이라고 하는 거야. 이거는 삼양라면이야. 세상에 라면이 얼마나 많아. 우리는 여러분들 안 그래요? 샵에 가서 매는 사람들은 기껏 해봐야 뭐 여러 가지의 종류를 탐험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비용 가치가 너무 부담스럽고, 그리고 또 이렇게 준비해 둔 컬러라든지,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잖아요. 아니라고 입에 거품 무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그 염료에 따라서 컬러에 따라서 그 스트로크 할 때 스트링의 탄성이라든지 무게감이라든지 이거 달라요. 백 퍼센트 똑같다고 이렇게 입에 막 거품 물고 이야기하겠지. 그러면 좀 꽤 긴 그 한 십이 미터 우리가 단품으로 팔잖아요. 또는 배드민턴은 한 십 미터 정도 단품으로 파는데 테니스는 십이 미터고, 그걸 정확하게 딱 잘라갖고 하얀색하고 까만색하고 전체적으로 딱 측정해 보세요. 무게가 다른지 안 다른지. 염료도 무게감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어, 거의 딱 이 정도 맞게요. 그러니까 충분히 차이가 날 수 있고, 그 차이가 절대적으로 안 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감성이란 게 있잖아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만족하고, 왜 차 살 때 왜 컬러 엄청 따지는데, 맞잖아. 차 성능하고는 상관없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에 대해서도 인정해 줘야 돼요. 그걸 갖다가 찍어 누르고 씨, 차이 없어, 이 바보 같은 놈아, 어이구, 이렇게 하지 말고 인정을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샵에서는 그런 게 다양한 거를 구비해 놓기가 힘들어요. 근데 나는 이제 내 주변 사람들에게 샵에서 공급해 주지 못하는 그런 텐션감 또는 컬러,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듣보잡일 수도 있겠지만 다양한 그런 틈새 시장에서 나오는 그런 스트링 종류를 경험하게 해줄 수 있는 거죠. 거기서 내 주변 사람이 어? 야, 이런, 이런 느낌인데? 근데 그걸 갖다 생색낼 필요는 없는 게, 그런 경험은 그 스트링, 자가 스트링을 하는 나를 통해서 이 사람이 느끼는 거거든요. 맞잖아요. 그리고 피드백 해주고. 그러면 내 존재감이 엄청 올라가지 않을까? 나는 그런 거 너무 좋지 싶은데? 술자리에 가가지고 뭐 이렇게 땀만 흘리고 휘두르기만 하고 막 이래가지고 술 마시고 이렇게 친분을 돈독하게 해나가는 그런 것도 하나의 인맥이고 사회생활일 수 있겠지만, 나 같으면 자가 스트링 하면서 야, 오늘 쳐보니까 어떻던데? 아, 그렇지. 그건 그래서 그런 거야. 그럼 다음에는 이렇게 하면 너가 이럴걸? 이런 이야기가 나는 더 풍성하고 스포츠 발전에도 더 좋고, 어, 주변 사람들에게도 내가 훨씬 더 미지의 영역, 뭐 탐험하듯이 봐봐, 여기 후레쉬 비추니까 이런 영역이 있었지, 너 몰랐지, 이런 식으로 좋지 않을까, 이런 거를 되게 좀 권장해 드렸었죠. 나는 그랬었거든요. 어, 또 본의 이야기로 살짝 갈게요. 예, 이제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여러분 찐빵하고 만두 이런 거 뭐 좋아하십니까? 왕만두. 널리고 널린 게 만두집이고 찐빵집이죠. 그 이제 대구 저쪽 주 가창 쪽이라는 곳에 나가면 이제 그쪽에 찐빵하고 이제 왕만두를 많이 팔아요. 그래갖고 저는 별로 관심도 없었는데, 이제 우리 형님이 이제 찐빵 사업하고 저기 왕만두 사업하다가 지금은 이제 망해가고 끝났지만, 언제 끝났지만, 아, 그 맛이 다른 거예요. 공장에서 찍어내는 거랑 달라. 그래갖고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났는데 그렇게 수제로 만들어 가지고 그 돈 차이야 뭐 크게 합니까? 그거 뭐 배 터지도록 먹어도 그 사, 오천 원도 안 하잖아. 그러니까 내 고마운 사람들에게 이 돈 얼마 안 하지만 이거를 포장해 갖고 보내주는 거예요. 한번 먹어보라고. 그러면 엄청 맛있대. 왜냐하면 자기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대. 그럼 엄청 기분 좋잖아. 맞잖아요. 그 얼마 하나? 돈 얼마 안 하잖아. 몇만 원. 몇만 원도 아까울 수 있겠지만 그 일 년에 우리가 너무 좋은 시절을 같이 해외에 나가갖고 국제 경기도 관람하고 이랬던 분인데, 이제는 우리 서로의 삶이 점점 바빠지니까 애들 키운다고 바쁘고 하니까 못 보는 거야. 그랬는데도 내가 생각하는 고마움을 전해주고 싶고, 그런 건 어떻게, 내 그 사람이 돈이 아쉬운 사람들 절대 아니에요. 다 내보다 돈 잘 벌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면 뭘 해? 내가 거기서 어떻게 내 마음을 전하고 약간 존재감을 확인받고, 아, 이 준삼이란 놈이, 기필코란 놈이 나를 여전히 이렇게 아껴주는구나. 이게 일방통행일 수 없어요. 그 내보다 다 나이 많은 형님인데 예전에는 아이고 준삼아 하면서 다 돈 다 내주고 내 생기름 떼갖고 여기 와주고 이랬던 형들인데, 그 형들도 바라는 게 뭐냐면 결국에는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고 애정을 가지고 있고 계속 생각하고 있다는 거를 계속 증명해 줘야 돼요. 나중에는 또 시절 인연으로 또 이렇게 멀어질지라도. 그래갖고 그거를 이렇게 보내주고 하는데 이제 그 이제 만두집 공장 사장님한테 부탁을 했어요. 너 집에서, 너희 집에서 만드는 간장을 꼭 좀 챙겨달라고. 내가 지금 이렇게 많이 구입해 주지 않냐. 그러니까 알겠다고. 그리고 그 간장을 넣어서, 왜냐면 저는 <laughs> 이게 제 마음이 그래요. 여러분들에게 뭐 팔 때도 이런 마음이에요. 그걸 그냥 먹어도 맛있다고, 아, 너가 형수가, 너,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수님이 먹어본 만두 중에 제일 맛있다 하더라 하는데도 나는 그게 성이 안 차는 거야. 왜냐면 똑같은 걸 또 주는 것보다는 형, 거기에서 형수가 만들어 먹는 간장보다는 내가 여기서 좀 담아달라 했는데 이, 이 사장이 안 잊어버렸으면 간장이 갈 거라고, 거기 한번 찍어 먹으라고. 그러니까 <laughs> 피드백이, 야, 그 간장에 찍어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몇만 원 안 쓰고 우리는 또 대화거리를 만들고 그 주변 사람들에게, 야, 이거 준삼이가 보냈더라, 이 새끼 이거 어, 지 살기도 바쁠 텐데 이거 얼마나 안 하지만 그 받는 배우자 아내분, 그 형수는, 아, 이 사람은 참 괜찮은 인간인가 보다, 다음에 조금 귀찮은 일이 있더라도 이 사람은 조금 더 이렇게 점수를 낮게 줘야지, 이런 것도 있고, 또 애들도 있으니까 애들 얼마나 잘 먹어. 그럼 준삼아 내 입에 넣을 것도 없이 우리 아들 다 먹어버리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것 또한 즐거운 일이고. 그러니까 항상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뭔가를 좀 더 설렘을 주거나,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 주변에서는 이렇게 만드는 찐빵이나 그 만, 만두가 없거든. 그러니까 이런 마음인 것 같아요, 살아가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트링머신 산 사람들은 내가 줄 잘 당겨, 내 것만 당겨, 뭐 이럴 수도 있는데, 겸손하게 에이, 제가 남 거 당겨주다가 라켓 부셔먹고 내 실력이 어디 남아이가 함부로 매주겠어요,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음, 다르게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 내 주변 사람들에게 훨씬 더 이렇게 좀 더 행복을 줄 수도 있고, 또 내가 공을 못 쳐가지고 찌그러져 있어야 되는 그런 실력이지만 존재감이 이렇게 그런 급수나 실력에 비해서 좀 더 생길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저는 공 못 쳐도 고, 줄은 정말 잘 당겨. 와, 나 자, 쟤 없으면 안 돼. 이제 그렇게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내가 막 영업해가지고 막 돈 벌어라 이런 소리는 아니잖아요. 단 한 사람이라도 자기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내 좀 더 가까워지고 싶고 좀 더 잘 지내고 싶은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은 그 사람이 이렇게 누릴 수 없는 그런 걸 얼마든지 제공할 수 있어요. 그래갖고 그만 떨지 말고 여러분들이 직접 쌓은 노하우로 여러분들이 느껴야 돼요. 여러분들이 느낀 걸 갖다가 그 사람에게 이야기해 줬을 때, 그 사람의 어떤 피드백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이 노하우가 있거나 체득한 부분일 때는 그거를 해석해 줄 수 있거든요. 우리 저 이제 한두 살 된 아들 키울 때 있잖아. 그 어떻게 보면 좀 과격한 표현이지만 거의 뭐 애완동물 키우는 거 똑같잖아요. 대화 자체가 안 되잖아. 근데 나중에 말을 막 하면 어, 어, 이렇게 하면 우린 다 알아듣잖아. 엄마 아빠는. 아, 얘가 뭐, 뭐 말하는 거야. 그 다른 사람들은 못 알아듣거든. 지금 뭔 소리 하지? 자기는 말로 안 듣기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체득하고 노하우를 쌓고 그만 안 떨고 이제 내면으로 깊어진다면 내 주변 사람들이 오늘은 공이 어떻고 어떻고 이런 느낌이더라 하면 그건 줄이 어때서 그렇게 네가 느끼게 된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음. 이제 이 이야기를 이 정도에서 끝내가면서 제가 어제 어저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이제 혼자 몸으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오프라인 손님을 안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스트링 작업도 매정하게 딱 끊었어요. 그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이때까지 쭉 해오던 걸 갖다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끊어내기가, 그래, 그 시, 그 과정이 꽤 길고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이번 한 번만 그러면 해주세요. 네, 다음에 안 올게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 좀 길어요. 이게, 이게, 이게 정리하는 기간이. 그러다가 어제 이렇게 이제 한 손님이 찾아왔어요. 이 집, 집사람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 그러니까 기필코가 줄 안 매줘가지고 딴 데 가봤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그래 막 욕을 하는 거예요. 메고 와가지고 쌍욕이 티 나오더라고. 다른 주변 사람들 거. 왜냐면 그분들이 그 구장에 이렇게 공 좀 잘 치고 고텐션을 원하는 사람들이라든가 특정 스트링을 원하는, 특정 스트링의 특정 컬러를 원하는 사람들은 다 저한테서 만족을 하셨던 분들인데, 제가 이제 딱 그걸 잘라버리니까 그분들이 이제 이런 표현까지 하시는 거예요. 다른 라켓을 한 자루 선물 받았는데 이걸 기필코에게 줄을 맸는데 너무 라켓이 좋아가지고 나는 이 라켓이 진짜 좋은 라켓인 줄 알았대요. 근데 기필코가 줄을 안 매준다고 하면서 다른 데 줄을 맸는데 천지 이거만큼 손에 안 맞고 휘두르기 싫은 라켓이 없더라고. 이제 꼴도 보기 싫은 라켓이 되어버렸다. 이런 표현을 이제 그 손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정말 입단속 할 테니까 나 자기만 좀 이렇게 좀 매주면 안 되냐고. 스트링머신 올 때 내 돈도 안 받고 내가 네 밥 사주고 내가 그거 다 들어 옮겨 갖고 도와줄 테니까 자기 것만 좀 <laughs> 소문 안 낼 테니까 몰래 좀 매주면 안 되냐고 이렇게 이야기하길래 우리 사람이 참, 참 스트링이 뭔지, 이 스트링 작업이 대체 뭐길래 이렇게까지 당신한테 이렇게 사정하고 당신을 필요로 하는지, 자기도 약간은 뿌듯하면서도 남편이란 그런 존재가 이렇게까지 어떤, 근데 제가 그걸 갖다가 외부적으로 막 내 진짜 줄 잘 매, 대한민국에서 내 제일 잘 매, 내한테 사정하는 걸 이렇게 자랑하는 건 아니잖아요. 나는 그냥 그냥 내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내가 쌓은 노하우로 잘해주고 싶었고, 그래갖고 이 내가 이제 더 어떻게 보면 바빠지니까 내가 이걸 정리를 하게 된 건데, 그러니까 약간은 이런 거였어요. 아, 내가 참 필요한 사람들이구나, 이 사람들한테는. 그래갖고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이야기 하고 싶었어요. 똑같이 스트링 머신을 돈 주고 사도 뭐 나만 이렇게 즐거울 수도 있고, 어, 또는 돈벌이를 위해서 해, 하셨을 수도 있고, 다 그건, 그건 잘못된 건 아니에요. 다 자기가 해가는 건데, 하지만 그러함에도 여러분 조금만 생각을 바꾸면 내가 좀 더 관심 받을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고, 물론 관종같이 이렇게 제 하는 이야기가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생각지 마세요. 저는 음, 우리가 하는 행동의 많은 부분이 내 지금 관계하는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한 부분도 있을 거고요. 그 사람들에게 관계를 위해서, 또는 내가 그 사람들에게 좀 나아 보이거나, 그 사람들에게 좀 호감을 사거나, 그 사람들에게 내가 자존심으로 좀 더 찍어 누르고 싶거나, 이런 모든 다양한 감정들이 이렇게 복합적으로 나오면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되는 거고, 우리가 어떤 치장을 하게 되는 거고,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내 사람들을 조금 더 잘해주고 싶거나 이렇게 하다면 조금 한 몇 자루씩 맺어보고 그렇게 주변 사람들을 한번 챙기는 그런 쪽으로도 스트링머신 활용하면 그 가치는 말로 표현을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해보실래요?